네, 오늘은 함께 읽은 요한복음 18장 28절로 40절까지 말씀으로 진리에 속한 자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배신 이후 예수님에 대한 처분은 매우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잡혀가신 이후에 총 6번의 신문을 받으셨는데 요한복음에서는 3번의 신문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다 이렇게 훑어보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신문 과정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안나스, 전직 대제사장에게 잡혀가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시냐면 가야바, 현직 대제사장이죠. 안나스의 사위. 그 다음에 어디로 가시냐면 오늘 본문에는 안 나와 있지만, 그러니까 요한복음에는 안 나와 있지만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가셔서 거기서 또 신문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 산헤드린 공회에서 빌라도에게로 오시죠. 오늘 본문처럼 빌라도에게로 오시죠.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갔다 오냐면 빌라도가 헤롯에게 예수님을 보냅니다. 그리고 다시 헤롯에게서 빌라도에게로 예수님께서 잡혀 오시고 거기서 오늘처럼 <clears throat> 오늘과 같은 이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이 등장하고 거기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그런 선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전체 신문 과정 6단계의 신문 과정을 보면 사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제일 목적으로 살아가야 하는 이 대제사장들이 자신들의 본래 임무와는 상관이 없는 어떠한 정치적인 결정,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어떤 일에 굉장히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여러 가지로 힘쓰고 있죠. 자신들은 유대교의 어떤 주장하는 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일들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에 그들이 하고 있는 이 행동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상관없는 일, 아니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들을 수행하는 그 과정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정치적인 능력, 정치적인 힘들을 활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한 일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해야 하는 이 대제사장들, 제사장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지금 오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그분 자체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만드는 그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가룟 유다와 마찬가지로 이 대제사장들, 이 유대인 지도자들이 없었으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고 이 유대인의 지도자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게끔 만드는 불가피한 어쩔 수 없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 돼요. 가룟 유다의 이야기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황과 환경에 그런 영향을 미치는 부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없었으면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유대인 지도자들의 모함이나 이러한 계략이 없으셨으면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는 그 일을, 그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분명히 알고 계셨고 그 사명을 어떻게 이루어 가야 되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도 그렇고 유대인들의 이 지도자들도 마찬가지고 이들이 없다고 해서, 이들이 예수님께 회개하고 돌아온다고 해서 예수님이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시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역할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고 회개하는 일을 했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근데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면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그들은 누구인가? 그들은 누구이냐 하면 12절의 말씀과 같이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즉 누구냐면 유대자의 이 종교 지도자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 보낸 사람들, 그들의 명령을 듣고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들은 어디로 가냐 하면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간다. 그 전에 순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안나스, 대제사장 안나스에게서부터 이제 가야바에게로 갔고, 가야바에게서 이제 관정으로 끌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관정은 뭐냐면 로마 총독의 어떤 직무, 근무처, 집무실, 그러니까 정치를 위한 장소였던 것이죠. 근데 누가 보냈습니까? 유대의 종교 지도자, 대제사장이 로마의 정치 지도자에게 예수님을 보낸 것이죠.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야 하는 그 대제사장이 어떤 행위를 하고 있냐면 정치적인 행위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정치적인 행위를 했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정치적인 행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행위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뭐 정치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참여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것이 그렇게 해석돼야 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냐면 대제사장들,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안나스와 가야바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일들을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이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28절에 나와 있는 특징은 뭐냐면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짧게 설명을 드리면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 않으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날은 뭡니까? 유월절이 시작되는 새벽이에요. 그러니까 금요일 새벽이에요. 목요일 저녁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그러니까 저녁 식사를 잡수시고, 그다음에 유다가 배반하러 떠나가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목요일 이제 밤 자정쯤, 밤 늦은 시간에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시다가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그 새벽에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끌려다니신 거예요. 그 새벽 내내. 2시부터 뭐 3시 사이, 뭐 3시부터 4시 사이, 그러니까 한 그 예루살렘 성 안에서 그 가야바 안나스의 집, 그 다음에 가야스가 있는 곳, 거기서 이제 산헤드린 공회, 빌라도의 관정, 그 다음에 다시 헤롯 궁, 빌라도의 관정, 이런 식으로 계속 새벽 내내 예수님께서는 잠도 주무시지 못하고 그렇게 끌려다니셨던 것이에요. 근데 지금 빌라도 앞으로 끌려오신 예수님 대략적인 시간이 몇 시쯤이냐면 한 새벽 5시 내지 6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빌라도는 이제 출근을 한 상황인 거고요. 유대인의 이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끌고 빌라도 앞으로 이제 온 건데 그 관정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이유가 무엇이냐? 앞으로 한 12시간 후면 저녁 6시, 저녁 5시, 6시가 되면 유월절이 시작되는데 유월절 저녁 식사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부정함을 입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이방인의 집, 이방인의 어떤 그런 관저에 들어가게 되면 유대인들이 부정함을 탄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정확한 규정은 나타나 있지 않아요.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면 부정을 탄다. 그래서 유월절 식사 자리에 참여할 수 없다. 이것이 성경에 나와 있고 율법에 나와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근데 이때 당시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수천 년에 걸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에게 주셨던 그 율법의 의미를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깨닫지 못하고 어떤 지금 결정, 어떤 율법의 조항들을 만들어냈냐 하면 자신들이 판단할 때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내용들을 스스로 지키고 스스로 올무로 삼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계속해서 하시면서 바리새인들, 그 유대인들과 부딪혔던 부분들이 바로 이것이 아닙니까? 안식일 규정, 율법에 대해 대하는 태도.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에 집중하고 있었으면서 그 율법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몰랐던 거예요. 이 사람들은 수많은 시간 동안, 수많은 시기를 지나면서 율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율법을 지키는 자는 의로운 사람이다. 근데 아무나 다 율법을 지킬 수 없게끔 만들어 버린 거예요. 수많은 항목들을 다 하면서 내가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니까 나는 의로운 사람이고 내가 서기관이고 내가 바리새인이고 나는 너희들과 달라 라고 구별하고 차별하기 시작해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가야바에게서 그 빌라도의 관정으로 들어가는 그 모습들, 스스로 세워놓은 율법, 스스로 세워놓은 그런 어떤 규정으로 인해서 이들은 빌라도의 그 집 안으로, 관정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실 유월절이라고 하는 날이 어떤 날이죠? 하나님 유월절에는 이제 어린 양을 제사로 잡고 희생 제물로 삼아서 함께 그 음식을 나누는 것인데 출애굽하기 직전 이제 10번째 재앙이 닥쳐올 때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이 집이 하나님의 백성의 집인지 아니면 애굽 이방인들의 집인지 이것을 이제 구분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그 증거, 하나님과의 관계를 증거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표시를 해놨던 것이 이제 유월절의 시작인 것이죠. 그러니까 유월절 어린 양은 희생 그리고 대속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그러한 증거, 도구이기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유월절 식사를 하면서 바로 그 부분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돌아보아야 하는데 이 유대인들은 그들 스스로 죄인이라는 생각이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눈 감고 넘어가 주셨다, 넘어가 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 내가 죄인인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속한 자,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한 생각을 갖지 않고 있었다는 것이죠.
스스로 죄인이라는 생각을 갖지 않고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신성모독의 죄로 고발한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이 예수를 끌고 왔으나 그 관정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빌라도가 밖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29절 말씀처럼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라고 묻고 있죠. 그리고 30절부터 32절까지 빌라도에게 예수를 고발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9절에 빌라도가 묻죠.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그러니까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 내용, 이야기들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라는 이 빌라도의 질문에 유대인들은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이 사람은 행악자입니다. 악을 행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이렇게 반응하죠. 그러면 너희 법대로 재판해라. 너희 법대로 재판해라. 왜 로마 여기까지 로마의 법대로 재판받으려고 하냐? 너희 법이 있지 않느냐? 라고 묻자 그 유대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이미 죽일 마음을 갖고 있었고 유대인의 법대로 재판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의 법대로 재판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유대인들에게 정말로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었을까요? 우리가 요한복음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요한복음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 요한복음 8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때 현장에서 이제 잡힌 이 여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 여인을 잡아와서 예수 앞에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모세 율법에 이런 여자는 돌로 치라 하였는데 선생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이 간음한 여인을 잡아올 때 이미 어떻습니까? 돌로 칠 준비를 하고 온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은 아니지만 사도행전 7장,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초대교회가 세워졌을 때 사도행전 7장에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는 장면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돌로 쳐 죽이는 이러한 어떤 기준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이 유대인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로 끌고 와서 로마의 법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게 하려고 하는가? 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유대인들의 계략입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십자가 처형이라는 가혹한 형벌을 받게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예수라고 하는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로마 사람들에게 전가시키려고 했던 겁니다. 신명기 21장 23절 후반부에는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그러니까 십자가가 나무에 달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저주, 그리고 십자가 처형이라는 아주 잔혹한 형벌을 받게 하는 것과 동시에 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로마에 넘기려고 하는 계략이었던 것이죠. 이 유대인들과 대화가 제대로 되지 않자 빌라도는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이 대화에서 빌라도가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 죄가 있는지 죄가 없는지 이것을 일단 가리고 죄가 있다면 어떠한 죄인지를 알아내는 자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의 입장에서 뭡니까? 내가 왕의 자리, 내가 재판관의 자리, 내가 심판관의 자리에 앉아 있고 예수님은 그 재판을 받는 사람, 왕이 아닌 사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실제적으로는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빌라도와 예수님의 이 대화를 살펴보면 빌라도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 사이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진정한 진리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요. 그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로마 제국에 넘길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사람에게는 반역의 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에 대해 반역을 일으킬 사람입니다 라고 넘겨줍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물어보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냐 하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그렇기 때문에 로마 제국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반역을 일으킬 의도도 없고 그럴 수도 없다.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묻는 질문은 뭐냐면 대단히 세상적인 기준의 질문인 거예요. 세상 정치적인 기준의 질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영적인 대답이에요. 우리가 요한복음을 나누면서 또 말씀을 나누면서 계속해서 이런 부분에 집중하죠. 영적인 질문에 대해서 영적인 대답을 해야 되는데 영적인 질문에 대해서 육적인 대답을 하고 아니면 영적인 질문을 해야 되는데 육적인 질문을 하는 것. 그러니까 영의 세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자주 접하게 되죠. 예수님은 진리의 왕이십니다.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시는 분이며 진리에 속한 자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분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14장 6절 말씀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10장에 가서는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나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선한 목자라, 이런 말씀을 계속해서 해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그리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진리이다. 내가 음성을 들려주는 자다라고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음성을 듣고 들은 자들은 무엇을 해야 돼요? 아버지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왕이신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듣는 자는 어떻게 행해야 되냐? 아버지 하나님에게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 오후 말씀에도 나누겠지만 저희가 고린도후서가 다 끝났죠. 이번 주 주일 오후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이 진리의 말씀을 계속해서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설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설교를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설교를 반복해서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설교를 듣는 자, 진리의 말씀을 듣는 자는 무엇을 해야 하냐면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사명이고 예수님께서 하실 일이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말씀을 해주시는 목적인 것입니다. 그게 이어지지 않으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쪽짜리 진리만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하여 태어났고 이것을 위하여 세상에 왔다라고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빌라도는 예수님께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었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의 그 대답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진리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 진리를 믿지 않았습니다. 빌라도에게 언급된 이 진리의 나라라는 예수님의 적극적인 이 진술, 예수님께서 진리의 나라라는 복음을 증거하셨잖아요, 빌라도에게도. 근데 그 복음을 빌라도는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들어갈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맞아들일 생각이 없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릴 때 문을 열지 않고 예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반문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빌라도는 예수님을 만나서도 진리의 나라, 영의 세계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이 진리인 것을 알았는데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 진리의 복음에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은 아닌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근데 만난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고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깊이 들어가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이 성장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러야 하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그 상태로 만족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요한복음에 많은 연약한 사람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많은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됩니까? 치유받고 회복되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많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삶이 회복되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까지 더 나아가야 하냐면 하나님의 나라, 진리의 나라, 거기에까지 쭉 이어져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을 비롯한 이제 사복음서 안에서 그렇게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 영의 세계까지 이어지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다, 여기 모이신 분들은 예수님을 다 만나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삶이 회복되고 감사하고, 그런데 그 만족에서 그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피폐해졌던 나의 삶이 회복되고 나의 심령이 회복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누리는데 거기서 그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서 그치면 안 되고 우리 주변에 그렇게 그치는 사람들이 있다면 더 나아가서 진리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권면해야 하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어요. 그러면 선한 재판장이라면 어떻게 재판을 해야 됩니까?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죄를 선고해야 돼요. 무죄를 선언해야 됩니다. 근데 빌라도는 그렇게 판결하지 않았어요. 빌라도는 분명하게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재판하지 않았습니다. 편법을 사용하려고 했던 거예요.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우면서 매번 나오는 이름이 본디오 빌라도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했는데 가룟 유다의 이름은 사도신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본디오 빌라도의 이름은 지금 2000년간 그 이름이 사도신경에 계속 나오면서 엄청난 이제 그런 비난을 받고 있죠, 오늘날까지.
왜 그러냐? 왜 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느냐? 빌라도는 아무런 예수님의 죄를 찾지 못했지만 거짓된 판결, 편법을 사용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찾지 못하면 죄인이 아니어야 하는 거죠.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시죠. 근데 빌라도는 지금 38절부터 40절까지 말씀으로 무엇을 지금 하고 있냐면 유월절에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를 들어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죄인이 아니면 이 사람은 죄인이 아니다, 무죄다라고 하고 당당하게 풀어줘야 되는데 뭐가 두려워서인지, 유대인들의 어떤 그런 정치적인 견제가 두려워서인지, 그래, 이 사람이 죄인이긴 한데 이러한 전례가 있으니까 풀어주자, 이렇게 설득하려고 한 거예요, 유대인들을. 그러니까 죄가 없으신 예수님에게 죄를 부여한 사람인 거죠, 빌라도가. 진리의 왕을 만났으면서도 진리를 깨닫지 못하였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만나서도 예수님께 죄를 전가시킨 그런 일을 하게 된 것이죠. 빌라도도 바리새인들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았고, 유대인들도 빌라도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빌라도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에게 죄는 있지만 큰 죄는 아니고 여기에 더 큰 죄, 바라바라고 하는 더 큰 죄를 지은 죄인이 있으니까 이 예수를 놓아주고 바라바를 처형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얘기를 꺼내는데 유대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를 놓아달라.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그 잘못된 결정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만드는 일을 빌라도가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죠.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진리 안에 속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 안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진리 안에 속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진리에 속한 자는 반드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주님의 뜻에 따라가야 합니다. 근데 빌라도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1대1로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기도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과연 우리는 진리 안에 속한 사람인지를 매일매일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쌓여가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이에요. 한 번 은혜 크게 받고 한 번 기도 열심히 하고 그것을 가지고 또 세상 속에서 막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작은 부분에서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 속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큰 은혜, 큰 어떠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의 작은 부분에 있어서 주님께 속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날마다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주님께 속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생각과 그런 마음과 그러한 것들이 쌓여서 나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밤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시고 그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